내 옆에 있다, 내 옆에 있다, 내 옆에.
어.
Where is 뽕?
안 돼!
헐.
안돼 뽕! 안돼 뽕!
죽이지 마, 제발!
헐.
개새끼야!
자식이.
여기도 있어.
오.
아, 어디로 가면 돼, 어디로 가면 돼?
와 충격적이다.
그로 가면 돼?
여기 나무 뒤에.
오면 됨.
그니깐요.
은주 거기 나무 뒤에 있다.
와 네.
고공낙하에서 죽이면 돼, 얘.
아.
그 우리 능선에 있고요.
예.
네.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아 저게.
오.
뭐야 시체인가?
오 C4! 오 C4! 잠깐만 이걸 죽겠는데?
아 자신 있어.
오리.
뭐야 여기 앞에 있네? 아! 잠시만.
어, 뜯길했어. 어, 뭐야, 왜.
아 잘못 샀어 잘못 샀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 연막 가야 돼. 연막 가야 돼. 일로 와, 연막 가야 돼.
왼쪽으로.
아니, 연막 가야 돼.
재밌어. <laughs>
야, 죽었다.
으아!
어, 날라온다.
아.
몰라, 최대한 뒤로 가는 중. 그 뒤로 가야
저도.
나도 뒤로 가는 중.
돼.
안 보여.
화이팅!
안 돼!
안 돼! 그래야지, 쟤는.
내 원패 없는 거 아니야? 그거 있나 보다, 그거.
오.
자가제세동기 있나 보다.
아.
<laughs> 아.
그러지.
<laughs>
<laughs>
어떡해.
와. <laughs> 너무해.
<laughs>
아이. 뭔데, 이거?
뭐야.
뭐야? 어?
여기 있다. 담벼락에 있다. 내 쪽 담벼락. 잠깐만.
아, 여기야. 내려왔어.
급하게 안 해도 돼.
괜히 움직였다. 여기 한 명 있고.
쟤 뒷각에서 맞았다.
1 명 기절. 아 잠시만요. 저도 기절. 아 어 죽였다 그래도.
쟤 컷.
1 킬 떴는데.
잠깐만. 얘 굽네 치킨 먼저 살릴게.
아 좋아.
아, 있다, 있다. 아직 있다. 있는 거 확인. 우리 앞에, 우리 앞에.
어 저기. 아.
치킨 살릴 수 있나?
어 뚝배기가 날아가.
살린 중. 둘 기절이다, 지금.
확인.
어!
어 뭐야.
어. 근데 여기냐? 있어, 돌 뒤에. 쏘는 중?
돌 뒤.
한 명 죽였네? 빠지려면 빠지자.
잠깐만, 쟤 잡아볼게.
어.
야, 삼각 뿌렸어. 앞에 보지 마봐.
이 바로 앞에 길리 슈트 입었어요. 오, 나이스.
응, 걔 컷?
끝난 거 같은데?
스.
응, 여기 컷.
나이스.
애들 태워줘야 돼.
나이스, 나이스.
어.
어, 넘어갔어요.
여기도.
안 돼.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아.
야, 죽었어.
어디? 아, 너 죽은지 몰랐어. 아, 너가 죽은지 몰랐어. 둘이나 있다, 둘.
예. 어.
셋이다, 여기 셋.
아! 아, 잠시만요. 아!
담벼락까지 빠졌어, 한복. 여기 기절?
아까.
네. 어!
왼쪽.
왼쪽에.
응, 고.
담벼락인가?
응.
같이 와줘. 걔가 곰탱이.
어. 뒤로 갔다. 좀 뒤로 봐. 뭐야, 뒤에도 온 거야?
나이스.
뒤에 쏜 거는, 아이고.
잡아, 잡아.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아, 내가 살리면 되는데? 와, 졌어. 안 돼. 나이스. <laughs>
안에 있다, 안에.
하나 건물 뒤로.
나 안 살려도 돼. 손 안 대도 돼.
어, 저기 있다.
어, 뭐야?
왼쪽에.
뒤에 있네, 뒤에.
아이고. 복귀 전이다. 아,
나이스.
나이스. 진짜 웃기네.
뒤에 차. 아기, 돌, 돌, 돌.
붙인다.
Hiding 중. 어, 뭐야?
와.
어?
나이스, 뭐야?
뭐야?
걔 라스트.
와.
어, 제세동기.
야, 재생기 섰다, 재생기.
어, 살린다.
어? BRDM 사람?
핑 건물에 있어.
3번 핑 뚫어보자, 같이. 피가?
피땅 중, 피땅 중.
나이스.
와.
어허.
하나 기절.
나이스.
돌에서 밑에 내려가는 거 기절. 돌에 둘. 그쪽으로 붙는다.
하나 더. 나무 뒤에 하나 더.
걔 개피?
자가인가?
바로 죽여야 돼.
하우스 안에 한 명 있다.
기절시킨 거, 그거 왜 킬 안 들어오지?
창고! 여기. 조금 뒤로 빠졌다.
자가 쏜다 봐, 자가. 컷.
아, 이거 그거다.
어, 나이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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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건 그거다.
아,
이거 뭐 <laughs> 바이오스.
어, 됐다, 됐다.
어, 차 온다.
아,
어디서 날아오는지 모르겠어.
인해야 된다.
음,
와, 큰일 났다, 이거.
저기 있다.
아,
어떡해. 이거 6페이지였니?
씨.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네.
아직 자기장 끝에 한 명 있다, 길리. 아미 저거 보내봅시다. 아미 어디 있어?
아, 여기 옆에.
바이, 4핑 바이.
왜? 오른쪽에도 있는 것 같은데, 밑에? 엎드렸다. 어, 하지마.
여기 컷.
야, 끝이다.
어, 밑에서 쏜
밑에
3대1이다,
것 같았어.
길리.
3대1, 3대1이다.
아, 밑에 길리가 끝.
어, 움직인다.
뭐야, 어디야?
자, 팔각정 아래 왼쪽 다리.
모르겠다. 나이스.
드디어 치킨 먹었어, 얘들아.
와, 대박.
빵킬 치킨이네. 개.